18号产品，14年的林下参，每根10克左右。这是它新鲜的叶子，这是它的果。
来，在这里，吓死我！ 18분 제품 소개하고 있습니다. 네, 백두산 산삼인데요. 좀 좋은 것이 싱싱한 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7년 정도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뿌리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뇌두를 보니까 너무 길죠? 한 뿌리는 10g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좋은 것은 뇌두를 보면 좀 잘 아시죠? 네, 뿌리도 보면 너무 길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
这个好像不是
11뿌리 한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연락이 바랍니다.
不要了。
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